오늘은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은 질문을 받았던 건데 펫시뮬 X 현질 패스 뭐부터 사야 할지, 그리고 어떻게 사야 효율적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게임 패스 추천 영상을 십 개월 전에 올렸었어요. 근데 그 이후로 패스가 두 개밖에 안 나왔거든요. 이 여덟 마리 뽑기랑 그 다음에 샤이니 헌터 두 개밖에 안 생겨서 크게 달라진 게 있겠어? 할 수도 있는데 지난 십 개월 동안 펫시뮬 X가 많이 바뀌었어요. 하드코어 모드도 생기고 다이아 소지 한도도 늘어나고 무료 휴즈펫도 많이 생기고 있거든요. 뭐 이런 것들이 우리가 게임 패스를 구매하는 데 있어서 많은 영향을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게임 패스를 볼 텐데 모든 게임 패스는 성능이 연결이 되어 있어서 전부 사는 게 좋긴 하거든요. 근데 비싸잖아. 그래서 성향대로 분류를 해보자면은, 자, 첫 번째로 내가 휴즈펫만 뽑고 싶다. 최근에 이제 무료 휴즈펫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추천을 하자면은 이 egg opening skip, 그 다음에 auto hatch, 그 다음에 이 럭키. 근데 이거는 사실 선택이에요. 이거를 산다고 해서 그렇게 휴즈펫이 잘 뽑히는 거에 대한 체감은 안 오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triple egg, 알 세 개 까는 거죠. 알 여덟 개 까는 거. 자, 여기까지. 자, 이렇게 가방이 두 개가 있잖아요. 이거는 휴즈펫만 뽑는 사람들에게는 크게 필요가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휴즈펫만 뽑을 때는 신화나 전설 등급을 전부 다 자동 삭제를 시켜놓기 때문에 어, 이거는 없어도 돼요. 자, 다음으로 사람들이 이 Mythical Hunter를 굉장히 많이 물어보거든요. 근데 이거는 말 그대로 신화펫을 뽑을 확률을 증가시켜주는 거지 휴즈펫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그리고 Magic Eggs는 펫을 뽑을 때 골드나 레인보우로 나올 확률을 올려주는 건데 이게 휴즈펫 자체가 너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큰 체감이 와닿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는 비추하고, 자, 이렇게 mastery에 보면은 일반 알을 까서 구십구 레벨까지 올리면은 golden pet buff를 받을 수 있고, 골드 알을 구십구 레벨까지 까서 올리면은 rainbow pet buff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샤이니 헌터도 비추인 게 휴즈펫 자체도 잘 안 나오는데 shiny 휴즈펫이 뜰 확률도 엄청 낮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도 그 엄청 낮은 확률을 그나마 낮음으로밖에 올려주지 않기 때문에 shiny 휴즈펫을 뽑기 위해서 산다는 거는 상당히 비추다. 이거 없어도 shiny 휴즈 잘 뽑더라고요. 저는 굉장히 후회하고 있어요. 자, 두 번째로 다이아를 벌기 위한 게임 패스는 첫 번째와 똑같이 egg opening skip, 알 빨리 까주고, 그 다음에 auto hatch, 알 자동으로 까주고, 럭키 행운 올려주고, 알 세 개 까는 거, 알 여덟 개 까는 거, 여기까지는 똑같거든요. 근데 여기서 뭐가 다르냐면은 이 신화헌터를 사줘야 돼요. 그 다음에 Magic Eggs도 웬만하면 사주는 걸 추천합니다. 뭐 신화펫을 뽑아서 돈을 벌겠다, 그래서 Mythical Hunter를 산다 그러면은 어, 이 팔 뽑은 안 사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세 개만 뽑아도 충분히 신화펫이 팔 수 있는 만큼 나와요. 그러니까 이 Mythical Hunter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신화펫이 나오냐 안 나오느냐 차이가 정말 심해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모든 패스 중에 이 미디컬 헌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체감이 가장 많이 와닿는 게임 패스라고 생각을 해요. 뭐 예전에는 노멀 신화펫이 거래가 활발해서 다이아를 꽤 많이 벌 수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하드코어 펫도 생겼고 무료 휴즈펫도 자주 출시가 돼서 노멀 신화펫의 가치가 예전만큼은 아니거든요. 근데 현재 노멀 다크메타 기준으로 마리당 이억에서 오억 사이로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장사만 열심히 한다면은 그래도 다이아를 조금씩이나마 꾸준히 벌 수 있어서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내가 신화펫을 뽑아서 장사를 할 거면은 이 가방 백 칸 늘려주는 거랑 이제 오백 칸까지 늘려주는 거는 무조건 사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 알아본 두 가지의 방법을 하려면은 코인을 모아야겠죠. 그럼 코인을 빨리 모을 수 있는 나머지 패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슈퍼마그넷. 저는 이거 진짜 강추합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십 개월 전에 영상을 올렸을 때도 말이 많았어요. 없어도 된다. 능력치를 올려서 마그넷 달린 펫을 껴도 된다. 근데 맞아요. 이거 안 사도 돼. 선택이긴 한데 일반 상자를 깼을 때 이 슈퍼마그넷이 없으면은 코인을 무조건 흘려요. 큰 상자에서 잠수를 태워놓는 건 상관이 없는데 마스터리작 때문에 작은 상자들을 싱글로 치면서 코인을 파밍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화면 녹화로 오토를 돌리던가. 근데 이걸 끼면은 모든 걸 다 빨아들이기 때문에 정말 편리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했던 이벤트들, 럭키블럭 이벤트나 산타썰매 이벤트를 보면은 슈퍼마그넷이 있으면 좀 더 편하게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는 것들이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거든요. 이런 사소한 거를 편하게 해주는 게 저는 진짜 꿀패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강추합니다. 안 써본 사람은 모르겠지만 써본 사람은 이거 없으면 답답해서 게임 못해요. 자, 그 다음에 텔레포트하고 호버보드는 필요가 없습니다. 브이아이피도 마찬가지예요. 이 브이아이피는 이제 ultra lucky, super lucky 물약 때문에 구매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최근에 펫시뮬이 물약을 많이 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살 필요가 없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여덟 마리의 펫을 낄 수 있는 패스인데, 우리가 게임을 처음 시작하면은 네 마리만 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저걸 사면은 여덟 마리를 한 번에 더 끼울 수 있는 게 아니라 네 마리에서 여덟 마리, 총 네 마리를 더 끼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 팔 펫 착용까지는 가격 대비 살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거 하나 사고 지금 여기서 도감작을 해가지고 이 게이지바 하나 올릴 때마다 장착 펫이 한 개씩 늘어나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펫을 많이 끼울 수 있으니까 뭐 여기까지는 상관이 없지만, 지금 바로 위에 일곱 마리의 펫에 더 장착을 할 수 있는 이 십오 펫짜리 이거를 이천백구십구 로벅스 주고 사는 거는 물론 사면 좋긴 해요. 근데 너무 비싸서, 그러니까 우리 소과금 유저분들은 이 가격대가 부담되잖아요. 그래서 뭐 굳이 살 필요는 없다. 뭐 이 팔 펫짜리만 사도 코인을 모으는데 큰 지장은 없어요. 근데 코인을 많이 모으려면은 패스도 중요하긴 한데 컴퓨터를 많이 켜놔야 해요. 아무리 패스를 다 샀어도 상자를 조금만 치면은 코인을 적게 얻을 수밖에 없으니까 어, 컴퓨터를 좀 많이 켜놔야 많은 코인을 얻을 수가 있다. 자, 이번에는 한 번에 많은 패스를 사려면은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소과금 유저들을 위해서 패스 사는 순서를 추천을 하자면은 egg opening skip, 알을 빨리 까주고, 그 다음에 auto hatch, 알을 자동으로 까주고, 그 다음에 처음에는 가방 백 칸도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팔 펫 장착까지 사주고, 뭐 이 정도만 해도 알을 한 개밖에는 못 가지만 코인 모으는데 지장 없고 알을 빨리 깔 수 있다. 근데 여기서 조금만 더 투자를 한다면은 이 알을 세 개 까주는 트리플 에그까지, 자, 요 정도까지는 소과금 유저분들이 천천히 살만한데, 그 이후로는 본인의 플레이 시간에 맞게, 그리고 본인이 플레이를 하면서 좀 불편하고 필요한 것들 위주로 천천히 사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가올 이천이십삼 년 버전 게임 패스 추천 이 편을 만들어 봤는데, 이거는 그동안 제 경험에서 나온 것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알아보고 구매를 하면 될 것 같고요. 패스라는 게 사면 더 재미있게 게임을 할 수 있긴 해요. 근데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이 게임이 게임 패스를 전부 사지 않으면은 효과를 백 퍼센트 볼 수 없게끔 만들어 놨어요. 지금 그렇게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야기합니다. 다 살 거 아니면은 사지 말아라. 근데 내가 앞으로 꾸준히 패스를 구매할 의향이 있다 하면은 코인을 모아서 알을 까서 좋은 펫을 얻어서 팔아서 더 좋은 펫을 사고, 이런 패턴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것들부터 천천히 구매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끝!
야, 이
뭐지?
<laughs> 야, 이 사람 미쳤냐고 진짜 이씨. 아니, <laughs> 아 돌았냐고 진짜 이. 야, 이, 아 뭐하냐고 지금. 뭐 왜 이러냐고 진짜. 아이, <laughs> 아니, 돌았냐고 진짜. 왜 그래? 아, 캐릭터 가지고 장난치지 말라니까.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아, 이게 아, 뭐하냐고. <laughs> 아이, 개웃기네. 아, 왜 그래? 아, 너 왜 그러, <laughs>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왜. <laughs> 아, 어질어질하네 진짜 저런 거 볼 때마다.